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넷플릭스 예능 흑백요리사 요리 계급전쟁 제작발표회 진행을 맡은 저는 박경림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요리사를 어떤 점에 끌려서 아, 해봐야겠다 라고 생각을 하셨나요? 백종원 심사위원.
아마 다 아시겠지만 사실 넷플릭스를 통해 갖고 우리나라 drama나 예능 여러 가지를 통해 갖고 지금 정말로 제가 외국에 많이 다니는 프로그램 하지만 외국에서 지금 난립니다. 대한민국에 대한 관심도 많고 문화 뭐 여러 가지에 대한 관심이 엄청나게 집중하는 가운데 특히나 이제 음식에도 굉장히 관심을 갖고 있거든요. 비견한 예로 몇 년 전만 해도 짜장면은 음식이 까만색이라서 굉장히 거부감이 많았는데 지금 막 짜장면에 열광할 정도로 한식에 대한 대단한 관심을 보이고 있는데 그러면 넷플릭스 통해서 이게 한식에 대한 뭔가 이런 조명을 하면 훨씬 더 우리가 외식 발전이나 외식 문화에 엄청난 영향이 되겠다라는 생각에 되게 관심도 있었고 참여하게 됐는데 사실은 시작부터 제작진의 이제 의도를 듣고 나서 이건 어렵다. 이게 사실 불가능합니다. 제가 그동안 한식 대첩이나 여러 가지 요리 서바이벌 프로를 많이 했지만 이제 기술적인 측면에서도 이 요리사분들을 100명씩 모으는 것도 일단 힘들고, 그다음 기술적으로 현장 자체가 아시겠지만 이제 음식을 하려면 불과 물과 그다음에 배수가 있어야 돼요.
그렇죠. 예.
오수를 빠져야 돼요. 근데 이게 현실적으로 저도 요리 프로 많이 했지만 요리하는 사람이 한 5명만 되더라도 이게 물 급수에 문제가 생기고 이 오수의 문제가 생겨서 중간에 막 중단해야 되는 상황이 있는데 100명은 정말 말도 안 된다고 해서 굉장히 비관적이었는데 이걸 해내네요.
그런 일들이 종종.
정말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그래서 예, 그래 죄송한데 선택한 이유를 좀 말씀해 주시겠어요? 예.
아니, 하자고 그래갖고.
<laughs> 하자 그래서 하셨어요?
하자고 그랬어.
예.
아, 근데 저도 사실은 이게 대단하잖아요.
과연 될까?
넷플릭스 통해서 우리나라 음식을 세계에 알릴 수 있는 엄청난 시발점인데 그런 시작에 같이 참여한다는 게 상징적일 것 같아서.
그쵸, 기회죠. 맞아요. 또 백스피릿을 통해서 또 이미 많이 알리셨는데 이번에 제대로 한번 알려보자.
그렇죠.
좋습니다. 그런 취지와 예, 의미를 함께 하셨고, 안성재 셰프 같은 경우는 사실 선택하는데 쉽지는 않았을 것 같은데 어떤 마음에서 함께 하기로 하셨나요?
이게 요리사가 좀 자기 인생을 걸고서는 무엇을 만들고 매일마다 이제 레스토랑을 나가서 요리를 하고 매일마다 도마 위에 서는데 이제 심사위원이라고 말씀을 주셨을 때 이게 정말 무슨 뜻인지, 이게 제가 어떤 것에 기여를 할 수 있고, 그리고 외식업을 뭐 대표를 하자면은 이것에 어떤 한국 미식 시장의 어떤 발전과 이 문화에 그런 도움이 될 수 있는지 고민을 하는데, 넷플릭스 쪽 그리고 PD님들과 말씀을 나누다 보니까 이것에도 공감을 하시더라고요. 공감을 해주시고 이게 절대적으로 뭐 해가 되지 않을 것이고 득이 되고 또 이제 뭐 백 대표님 말씀하신 것처럼 한국 미식 문화가 발전하는 것에 기여를 할 수 있을 거라라는 저도 확신을 받아서 제가 같이 하기로 했습니다. 네.
왜 두 분이 시작과 끝인지 알 것 같은 대답입니다. 예, 같은 마음으로, 예, 같은 목표로 심사를 수락을 하신 거네요. 좋습니다. 자, 말씀을 들으면.